안녕하세요. 발품라이딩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역은 용인 수지에 있는 신분당선 라인의 성복역입니다. 성복역은 용인 서북부 지역의 서울 진입 교통난 해소를 위한 신분당선 복선 전철 민간사업 노선으로 강남에서 광교지구까지 약 삼십 분대 소요가 가능한 최상의 교통서비스 노선입니다. 성복역은 경기도 용인 수지구 성복동에 있는 지하철역으로 이천십육 년 일월 삼십일에 개통되어 서울과 판교의 접근성이 빨라지며 하루 평균 이용객이 삼만 명으로 추정된다고 합니다. 성복역은 이 호 미선식 승강장의 지하 삼 층 형식으로 외부 출입구는 수지 구간역 중에서는 가장 많은 다섯 개 출구를 갖고 있으며 역명판은 붉은색입니다. 역명의 한자 표기는 별성의 복복으로 이 역 내의 역명의 한자 의미답게 별빛을 나타내는 장식을 뜻합니다. 성복역 출입구에는 모두 에스컬레이터가 설치되어 있고 제법 깊은 지하에 위치하고 있어 에스컬레이터를 한참 내려가야 합니다. 엘리베이터 이 기 승강장 구조는 이면식의 곡선 상대식 승강장을 갖추고 있고 스크린 도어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롯데몰과 연결이 되어 있어 쉽게 쇼핑몰에 진입하실 수 있습니다. 성복역 부근은 과거 정병뜰이라고 불리던 들판이 있던 곳으로 수지 지역에서는 예외적으로 개발 열풍에서 뒤처지던 지역이었습니다. 큰 건물로는 데이파크와 두산기술원을 제외하고는 가건물이 전부였던 곳이었으나 성복역을 개통을 하면서 큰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이천삼백 세대 규모의 롯데캐슬 골드타운 아파트와 롯데몰 중심 상업지가 크게 들어섰고 성복역 주변으로 각종 병원, 학원, 카페 등 신축 상가들이 들어서면서 상업지역의 면모를 자리 잡았습니다. 그리고 성복역 출구에 나오면 성복천과 내천공원이 깨끗하게 조성되어 있습니다. 성복역 호재로는 신분당선 신사역 연장, 근처 고성역의 지티엑스 에이 노선, 제이 경부고속도로 건설, 성복역 경전철 사업 등 진행 예정입니다. 다음으로는 성복역 중심 반경 오백 미터 이내의 아파트 단지들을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성복역의 대장 아파트 롯데캐슬 골드타운을 설명하겠습니다. 롯데캐슬 골드타운은 성복천을 따라 성복역 롯데몰을 품은 대규모 아파트로 몰세권뿐만 아니라 지하와 지상으로 성복역 연결이 되어 있는 입지 최고의 역세권 아파트입니다. 뿐만 아니라 단지 내 어린이집을 비롯해 도보권에 위치한 우수한 학군의 초중고가 위치하고 있으며 바로 옆 성복천과 정평공원, 상현공원 등 숲세권까지 누릴 수 있는 최고의 입지의 아파트입니다.
성복역 앞에 지하 육 층, 지상 삼십사 층 총 열세 개 동으로 전용 면적 팔십사에서 구십구까지 총 이천삼백오십육 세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현재 최고의 시세를 달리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아파트는 롯데캐슬 골드타운 정문 성복천 건너편에 위치한 풍덕천동 이편한 세상 수지입니다. 이편한 세상은 주상복합형 아파트이며 마트, 카페, 미용실, 학원가 등 바로 앞에 입점돼 있어 슬세권이 가능한 곳입니다. 이편한 세상 수지는 대림건설에서 이천십칠 년에 건설하여 전용 면적 팔십사에서 백삼 타입의 다양한 평수의 천이백삼십칠 세대입니다. 아파트 외관도 고급지고 단지도 깨끗하여 꾸준히 매물거래 상위권의 아파트입니다. 성복역 도보 십 분 밖 거리 위치이며 가까운 위치에 성복역의 상권을 접할 수 있습니다. 다음 아파트는 초역세권 위치의 구축 아파트 태영데시앙 일, 이 단지입니다. 성복역 이 번 출구에서 도보 오 분 거리에 위치한 초역세권 아파트로 숲세권, 몰세권, 학세권, 초역세권을 다 함께 누릴 수 있는 구축 아파트입니다. 각각 백십일 타입과 백육 타입으로 구성된 단지이며 주변 학군으로 수지초 정평중입니다. 다음 아파트는 역세권 대형 평수 아파트 엘지 빌리지 이 차입니다. 이 아파트는 최근에 리모델링 붐으로 가격 상승 중인 아파트로 구축이지만 단지 환경이 매우 깨끗하게 유지되어 큰 평수를 찾는 수요자들에게 평가가 높습니다. 도보로 성복역까지 거리는 육 분 정도 소요되며 바로 앞 데이파크 상권과도 거리가 매우 가깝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아파트는 성복 리버파크입니다. 롯데캐슬 골드타운 옆 굴다리를 지나면 바로 나오는 나름 역세권에 위치한 아파트입니다. 최근에 리모델링하면서 성복 리버파크로 새롭게 네임명이 바뀌면서 가격이 상승 중인 아파트입니다. 성복역에서 도보로 십 분 거리에 위치해 있으며 앞쪽으로 성복천을 끼고 있습니다. 성복역 주변 매물은 대형 평수 아파트가 대부분이라 그런지 소형 평수를 찾는 투자자들이 많다고 합니다. 아파트 주변에는 작은 상권들이 형성되어 있고 병원이 가까우며 지역 난방공사로 인한 난방비 할인이 삼십 퍼센트 적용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수지구청과도 가까우며 단지와 연결된 상현공원 녹지 구성이 우수합니다. 다음으로 성복역 중심 상권을 안내하겠습니다. 성복역을 중심으로 롯데몰이 크게 입점해 있으며 가전, 의류, 생활품, 카페, 레스토랑, 영화관 등 다양하게 입점해 있으며 성복역 주변 각종 병원, 노브랜드, 스타벅스, 각종 스포츠센터가 자리 잡고 있어 자족도시 생활이 가능한 인프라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이로 인한 성복역 주변 호재와 개발로 이공이공 년 오만 명의 인구수를 돌파하였으며 앞으로도 기대가 되는 용인 수지의 성복역이 될 예정입니다.